퐁당퐁당으로 한번 해봅시다 우리. 자, 내가 일 번을 할게. 일 번 해보면, 자, 이거를 시그마 기호를 이용해서 나타내래. 그럼 이게 첫 항이야. 얘 두 번째 항이고. 우리가 이제 좀 뭘 알잖아. 얘 몇 번째 항인 것 같아? n번째 항이잖아. 그치? 일반항이잖아. 시그마는 시그마의 일반항만 쓰면 돼. 요거 다 더한다 그러면 항수가 몇 개야? n개지. 시그마 k가 일에서 n까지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뭐라고 쓸까? 여기 에이케이 일반항 쓰면 되지. 여기 뭐라고 쓰면 돼? 이엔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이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또 다시 한번 생각해봐. 야, k에 일 넣어봐. 일 되잖아 진짜. k에 이 넣어봐. 삼 되잖아. k에 삼 넣어봐. 오 되잖아. k에 n 넣어봐. 되잖아. 그지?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야. 됐지? 자, 퐁당퐁당 기도하세요. 뭐라고 쓰면 될까요? 영어 문법을 배우는 시간 같아요. 맞지? 그죠? 뭔가 수학은 약속의 학문이야. 아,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laughs> 간만에 우리가 한번 체험해 보네요. 맨날 알던, 알던 것만 쓰다가 어떡할 거예요? 일반항을 쓰세요. 첫째 항이 이, 둘째 항이 이게 제곱이잖아. 이게 세제곱이잖아. 뭐 이런 거잖아. 얘 항 몇 개인 것 같아? 항 몇 개야? n개야? 숫자 못 세? 일에서 n 플러스 일까지 몇 개야? n 플러스, 야, 일에서 십까지 몇 개? 열 개야. 일에서 십오까지 몇 개? 열다섯 개야. 일에서 n까지 몇 개? n개야. 몇 번을 해야 되냐? 일에서 n 플러스 일은 뭐야? n 플러스 한 개잖아. 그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시그마 k가 일에서 시그마 k가 일에서 일 항에서 이게, 이게, 이게 첫 항이야. 첫 항. 몇 번째 항이겠어? 야, 무조건 n항이란 건 너의 그거다. 편견이다. 일 항일 때 이게 일 제곱이잖아. 여기 n 플러스 일 제곱이니까 n 플러스 일 항이겠지. k는 일에서 뭐라고 쓸 거야? n 플러스 일 이렇게 쓰는 거야. 여기 뭐 쓰지? 일반항 써야지. 일 넣었을 때 쟤가 돼야 돼. 이 넣었을 때 두 번째 얘가 돼야 되고 이에 k제곱 이렇게 쓰면 돼. 이렇게 지수에 있어도 돼요. 전혀 상관없어요. 어디에 있어도 돼요. 분모에 있어도 되고요. 자, 이 번 내가 풀었어. 삼 번 네가 해. 다시. 그러니까 이거부터 해. 이게 첫 항이네. 이 둘째 항. 이렇게 해놓고 하는 게 수열 파악하는데 얼마나 도움되는데. 이렇게 딱 써놓고 시작하는 게 제일 중요해.
첫 항이 이분의 일이에요. 두 번째 항일 때 삼분의 일이네. 세 번째 항일 때 사분의 일이네. 어? 항번호보다 하나 더 크네 항상. 하나만 묻자. 야, 이거 몇 번째 항이냐 이거. n 플러스 한 번째 항이야? n번째 항이야? n 마이너스 한 번째 항이야? 몇 번째 항이야? 앞에 걸 봐봐. 이걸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니까. 몇 번째 항이야 이게? 몇 번째 항이야? n번째 항이잖아. 어이, 이것보다 하나 크잖아. 화내는 게 아니고 너무 당연한 거야. 이게 다 크잖아. 이게 몇 번째? n번째 항이야. 항수 몇 개야? n개야. n개 도대체 며칠 쉬었다고 뭐, 뭐, 뭔 일이 있었던 거냐고 도대체. <laughs> 도대체가 이거 이거 무슨 창의력 수학도 아니고 그냥 패턴 다 가르쳐주고 있잖아 지금. 그거 아니야. 지금 이거 막 이거의 패턴을 파악해야지 이게 핵심이야. 이건 보자마자 그냥 얘기해줘야 돼. 항수 몇 개? n개. 그러면 시그마 뭐라고 쓸 거야? K가 일에서 어디까지? n항이니까 n까지. 일반항 써야지. 야, 이제 이거 쓰는 게 또 핵심이네. 일 넣으면 쟤가 돼야 돼. 이 넣으면 쟤가 돼. 얘를 참고하면 되잖아. 일반항이니까. 뭐라고 쓰면 돼? K 플러스 일분의 일. 이라고 쓰면 일 딱 넣어 이분의 일, 이 넣으면 삼분의 일. 됐나? 자, 이제 본격적인 게임이다. 이거 무슨 수열이냐? 세 개씩 커지지 않아? 등차 수열. 아까 전에 봤지? 등차 수열의 일반항. 요거를 일반항을 내. 얘가 몇 번째 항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거였던 것 같아. 이, 오, 팔 뭐 이렇게 가지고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에 공차 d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이제 첫 번째 항일 거고 너의 목표는 얘가 몇 번째 항인지 알아보는 게 몇 번째 항인지. 이십구가 도대체 몇 번째 항이니? 이런 거거든. 일반항 나왔어요. 일반항 에이엔은 일단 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에 공차가 삼이잖아. 요거니까 얘가 일반항이 삼 엔에 마이너스 일이네. 그러네. 좋지? 자, 그러면 얘 몇 번째 항인지 알겠다. 얼마 넣어야지? 이십구가 되냐? 열 넣으면 되네. 이거 열 번째 항이네. 아, 일 항에서 십 항까지 합이구나. 여기까지 됐어? 그럼 시그마로 표현하자. 시그마 K가 얼마? 일에서 어디까지? 십 항까지 더할 거야, 모조리. 자, 일반항 써야지. 일반항 뭐 얘 쓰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삼 엔 마이너스 일을 쓰면 이제 또 끝나는 거야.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쓰셔야 된다고. 습관, 습관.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그 다음 확인 한번 해보면 머릿속에 그냥 어, 일 넣으면 이고 이 넣으면 오고 오 그러네. 십 넣으면 이십구 맞네. 이렇게 되는 거야. 너보고 계산하라는 얘기도 아니야. 이걸 계산하라는 얘기도 아니야. 이렇게 표현만 해주세요 이런 거야. 첫 단어는 시그마를 계산하지 않아. 표현하는 것도 되게 어려워더라거든. 그래서 표현하는 게 첫 번째 방법 중에 하나란 말이야. 됐지? 오 번은 얘기 안 해도 되지. 얘는 그냥 계속 사지. 그럼 이런 건 어떻게 써요? 얘는 일반항이라는 거 개념이 없잖아. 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으니까 K가 일에서 오까지 더할 거야. 그러니까 일 항에서 오 항까지 더하는데 일반항이 없어. 그냥 사라고 하는 거야. 그럼 나 아까 전에 뭐라고 했어? 여기가 상수면 어떻게 한다고 했어? 요렇게 곱해버리면 끝난다고 했었잖아. 그지? 그래서 이십이 되는 거지, 사실. 자, 육 번. 자, 등차 등비 아니야. 너의 자유로운 사고. 이, 이 제목이 뭐야? 여기 제목이 여러 가지 수열이잖아. 일반항을 만들어 보세요. 만들 수 있습니다. 야, 이 기초 부분 이렇게 롱 테이크로 이렇게 찍어본 건 오랜만이다. 지금 러닝이 칠 분이야, 칠 분. 얘가 첫째 항이야. 그지? 얘 둘째 항이야. 야, 최악이 이거다. 그래서 이고요, 육이고요, 십이고요. 최악이야, 최악. 아니야. 절대 아니야. 패턴 봐야 돼, 패턴. 계산하기 최악이야. 모든 수열이 등차 등비가 있지 않아. 등차 등비가 아닌 여러 가지 수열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 지금 시그마 들어오는 거야. 그냥 패턴만 파악하면 돼. 진짜 말 그대로 패턴, 패턴, 항번호에 대한 패턴. 보이지? 어떻게? 숫자 두 개의 곱인데 항번호랑 똑같은 게 있고 하나 더 큰 게 있잖아. 그지? 항번호랑 똑같은 게 있고 하나 더 큰 게 있지. 아, 이건 누가 봐도 열 번째 항이다. 맞지? 그러면 표현하자. 또 시그마, 시그마. 그래서 처음 배운데 너무 성의 없이 쓰나 내가? 이쁘게 써야 돼. 너무 이쁘게 쓰려고 하지 마. 똑같으냐? 이거 너무 막 이렇게 쓰지 마. 그래서 막 으아 이렇게 이렇게 하네 이렇게 얘기하지 마. 제발. 너 계속 쓰면서 가야 돼. 오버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써. 자, K가 일에서 어디까지? 십까지. 이렇게 된 거 맞지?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쓰는 거다. 여기 일반항 써야 돼. 열 번째 항일 때 십 곱하기 십일이지. n번째 항일 때 뭘까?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뭐 쓰면 돼? k 곱하기 k 플러스 이렇게 딱 쓰면 돼. 전개 안 돼. 이렇게 딱 쓰면 돼. 알겠죠? 요거 계산하는 건 다음 단어. 계산하는 건 다음 단어. 알겠죠? 그래서 요거였던 거야. 그러니까 이 단어 막 공부하다 보면 아, 이제 표현을 하겠는데요. 그래서 뭐예요 이게? 답은 안 나왔잖아. 야, 이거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이거 표현해서 뭐 하게요? 다음 단어 딱 넘어가면 이제 계산하는 거 다 나와. 걱정 안 해도 돼. 그치? 좋아. 그래서.